마크 복귀 유저의 4시간 광질 결과. 뭔가 노력한 거에 비해서는 많진 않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면. 그러면 우리 함께 다이아몬드 장비를 맞춰 입고 끝내볼까요? 자, 방송을 왜 켰냐면 원래 닭농장 만드는 컨텐츠를 녹화를 하려고 했는데 닭농장을 만들려면 석영이 필요하대. 그래서 석영을 좀 구해야겠어. 그래서 석영을 구하는 김에 광질도 좀 하고 하면서 소통도 좀 하고 광질을 좀 하려고요. 그리고 내가 많은 분들의 피드백을 받고 깜짝 놀란 게 다이아가 11에서 안 나온 다음에 이게 무슨 일이야? 원래 다이아가 몇에서 나왔어? 원래 11에서 나온 거 아니었어? 나는 어느 시대를 살다 온 거지? 지금은 아니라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뭐 56? 마이너스 56이 웬 말이야. 마크에 그런 좌표가 있었어? 그래서 시겁해가지고 광질을 다시 해야 됩니다. 막상 하면 금방 적응한다고. 신세대 체험 중이라고. 나 신세대인데? 걸? <laughs> 213년 만에 돌아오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라고. 다른 게임을 하는 것 같아요. 이거 내가 알던 마크가 아니야. 많이 바뀌었어. 이게 쭉 해온 사람들은 막 바뀐 걸 별로 못 느낄 수도 있겠지만, 와, 난 이거 좀 너무 바뀌어서 당황스러울 정도? 아씨, 나무를 먼저 해야겠네. 나무 좀 합시다. 곡괭이를 만들어야 광질을 할 거 아니야. 그래야 다이아를 캐고, 그래야 저길 가고 지옥을 갈 거 아니야. 지금 다이아몬드를 빨리 캐야 되거든. 이렇게 마이너스 54까지 가야 된다고? 아니, 다이아를 왜 이렇게 꽁꽁 숨겨놨어? 옛날에 이러지 않았는데. 라떼는 11까지만 가면 다이아가 나왔단 말이지. 다이아 캐러 가다가 팔 다 나가겠네. 내가 첫 영상 올리고 욕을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알아요? 내가 첫 영상에서 Y11에서 다이아 찾다가 못 찾았단 말이야. 사람들이 Y11이 언제적 Y11이냐고, 다이아를 왜 거기서 찾냐고, 복귀를 할 거면 공부를 하고 왔어야지 그냥 오면 어떡하냐고. 내가 욕을 얼마나 먹었는데 서러워가지고 다시 접을래다가 아니야 열심히. 뭐야 이거? 이거 뭐냐? 무슨 종유석이 자라냐 여기? 이건 뭐세요? 이게 또 여기 그 자수정 있는 그건가? 또 이상한 거 나오는데? bedrock인 줄 알았는데 bedrock이 아니었다는. 밑으로 내려가면 좀 더 어려운, 캐기 어려운 돌이 나오는데 그게 이건가 봐. 솔직히 이 정도 되면은 야 57이잖아. 야, 씨, 말해줘야지. 나 지나왔잖아 54. 누구야? 누가 함정 누가 팠어? 말 안 해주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와, 저는 Y-58에서 말을 안 했죠. 그러니까 터보님이 진짜 나쁜 사람이야. 알고 있으면서도 말을 안 해주는 거잖아. 동굴을 찾아야 좋다고? 아, 좀 큰 동굴을 찾아보라고? 일단 이건 나왔어. 이거 청금석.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 돌이 겁나 안 캐져. 지금 나 나무 곡괭이로 캐고 있는 느낌이야. 다이아 발견합시다. 그래, 다이아 발견해보자. 릴라님 그냥 위로 다시 올라가서 동굴을 찾아보세요. 그게 훨씬 빨라요.
태준뽕.
그냥 다시 위로 올라가서 동굴을 찾아보라고? 근데 동굴도 마이너스 54까지 동굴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큰 동굴은 엄청 깊게 파여 있다고? 협곡보다 더 무섭다고? 그러니까 이게 옛날보다 동굴이 막 커지고 그러긴 했더라. 일단 요거 뭐냐, 철곡갱이 다 쓰고 어차피 한번 올라갔다 와야 되거든요? 아까 동굴 있던 거 거기서 좀 찾아볼까 그러면. 자, 여기가 지금 Y11인데 이 동굴 한번 탐험해봐? 마이너스 54까지 이어질 것 같진 않은데. 석탄이 귀하기도 하고 큰 동굴 가면 횃불이 엄청 많이 필요하다고. 횃불 지금도 이런 것만 해도 많이 필요하긴 해. 맞아. 어쩔 수 없어. 여기서 일자로 간다. 동굴 하나 나올 때까지 간다. 나오겠지. 설마 동굴이 하나도 안 나오겠어? 릴라님 그러면 0에서 파세요 라고. 0에서 파서 동굴을 찾으라고? 여기서 그냥 다이아를 찾을 게 아니라 0에서 파서 뭐냐 깊이 파진 동굴을 찾으라는 거지. 뭐냐 큰 동굴을 찾는 걸로. 너무 깊이 내려왔네. 그러면 그게 낫다는 거구만. 깊이 내려가는 것도 다이아 찾기엔 좋지만 지금 다이아 하나도 없고 철소모가 너무 아까운 것 같아서. 오, 이런 거네. 집사님 말한 거 이런 거네. 그지? 바로 찾은 거 아니냐고. 그니까 요런 거 맞지? 요런 데가 이제 밑으로 쭉 내려가는 데니까 한번 가보자. 마침 여기. 오, 야, 이거 뭐야? 야, 근데 좀 무섭다. 이런 데서 찾으라는 거잖아. 야, 근데 다이아 없는데? 아니, 다이아를 이런 데서 찾아야 된다고 이제는? 아니, 다이아가 있긴 있는 거야? 전혀 없는데? 많이 나온다고? 이런 데서? 치즈 동굴이라고? 치즈 동굴은 뭐야? 또 따로 다른 동굴이 있어? 이게 좋은 동굴이 아니었던 거야 그럼 여기는? 다른 것도 찾아보지 뭐. 또 있겠지. 아, 이상한, 이게 뭐 돌 이름이 뭐라고? 딥슬레이트? 엄청 안 캐지네. 나 오늘 다이아 못 캐면 안 되는데. 아, 물론 다이아 없어도 지옥을 갈 수 있긴 하지만. 일반 돌이 안 나오네. 일반 돌 나올 것 같아서 0에서 캐라 했는데 미안해요. <laughs> 일반 돌 있어 여기 조금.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캐나 밑에서 캐나 똑같은 것 같아. 그지? 어차피 여기까지 온 김에. 아, 아니야. 밥 그래. 밥 때문에 올라갔다 올까 했는데 밥 챙겨오자. 자, 오늘 다이아를 캘 수 있겠지? 캐지겠지? 굽는 시간에 석탄 캐라고? 아니, 이제 내려갈 거야. <laughs> 왜 이렇게 스파르타야 집사님. 살살해. 릴라님 화로방은 언제 만드실 거죠? 라고. 화로방 이런 거 안 급해요. 자동농장은 언제 만드나요? 라고. 닭공장부터 하고. 아니, 이제 막 복귀한 사람한테 왜 이렇게 급하게 주문하는 거가 많아요? 천천히 가면 되지. 나만 기다렸나? 석탄 많이 필요해요. 큰 동굴 찾으면 횃불 2세트 필요하다고. 그 정도로 크다고? 일단 가보자. 다시 하던가. 오케이, 나왔어. 집사님 동굴 나왔어. 제가 한번 뒤져보겠. 어? 동굴 나왔는데 끝났어. 자, 계속 전진. 동굴이 있었는데 없어. 머리 위에 뚫려 있다고? 이 위에? 근데 54에 나온다며. 올라가봐. 뭔가 무섭다. 아, 이렇게 크다고? 아, 54에 제일 많이 나오지. 마이너스면 나왔! 쿠쿠루 빙뽕 나왔다. 쿠쿠루 빙뽕 뽕뽀로 빙뽕 꽁꽁 꽁꾸루 빙뽕. 뭐야, 두 개야? 야, 씨. 아, 장난 똥 때리나. 두 개. 아, 두 개로 곡괭이 하나도 못 만들어, 이씨. 공기 중으로 나오는 놈들은 많이 안 나오나 봐요. 안에서 파면 확률적으로 조금 더 많이 나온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요런데 밖에 드러나 있는 애들은 좀 적을 때가 있어. 근데 원래 옛날부터 그랬잖아 그거는. 그러니까 집사님 말이 맞네. 횃불이 엄청 많이 필요하네. 직접 겪어야 돼. 근데 나는 말만 들어서는 횃불 많이 준비할 생각 이런 거 못한다고. 남들이 막 힘들다 해도 내가 안 겪어보면은 그 힘들다는 거를 공감을 못하는 스타일. 가서 똥인지 된장인지 직접 찍어 먹어봐야 그래야 알 수가 있어요. 중요한 건 나 이거 집에 어떻게 갈지가 걱정이네.
길 잃어버렸는데, 벌써 잃어버렸는데 길. <laughs> 큰일났네. 똥맛 된장 vs 된장맛 똥. 그 전에도 뭐냐 똥맛 카레로 했던 것 같은데 결국 먹는 건 된장이냐 똥이냐. 똥을 먹을 거야 된장을 먹을 거야잖아. 맛이 좀 없어도 된장을 먹어야겠죠? 똥을 먹는 것보단. 근데 확실한 건 진짜 다이아가 없네요. 이 정도 돌아다녔는데 다이아가 이렇게 안 나온다는 건 진짜 다이아가 없다는 거거든. 횃불 개수 녹는다고. 그니까 역시 집사님 말을 들었어야 돼. 동굴이 이렇게 큰데도 다이아가 안 나온다고 이렇게? 와하하하하. 여러분 다이아가 물론 하나인가요 설마? 아 맙소사. 야 하나 너무해. 야 버그인가? 이거 버그인데? 아 하나는 좀 오버쌈바 아닌가? 횃불 19개 남았는데. 오 이거 뭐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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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거미 spawner네? 블록으로 막아도 몬스터 나온다고? 나 횃불 없단 말이야. 횃불 아껴야 된단 말이야. 쓸데기 없이 거미 spawner가 나와. 봤지? 봤지? 자 일단 하나 있다. 기다려봐. 이 안에 하나 더 있을 거야. 기다려봐. 있어봐. 여기 기다려봐. 여기 주변에 싹 파면 하나 더 나오고. 나왔죠? 5개 됐죠. 좋았다. 됐어 됐어. 5개 캤어. 아 편안. 이제 올라가야겠는데 수직으로. 가자 가자. 오케이 지상이다. 집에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여기 온 김에 그럼 이거 들려보자. 네, 우리 집에서 이걸 봤단 말이지. 이 폐허가 돼버린 이 그지 같은 유적. 여기도 상자가 있다고. 이렇게 있다고. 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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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떨려 떨려. 잠깐만 뭐가 많거든? 일단 황금사과 하나 겟. 침팬지 소리라니. <laughs> 자 뭐부터 확인할까? 제일 필요없는 바지? 하나 둘 셋. 방어 3 좋아. 금이라 내구도가 좀 구데기지만 잠깐은 쓸 수 있을 거야. 자, 그 다음은 뭐 확인할까? 검? 하나 둘 셋. 강타포! 야 개쓰겠다. 체험판이야 체험판. 황금은 내구도가 워낙 약해갖고. 삽. 3, 2, 1, 착. 경고의 효율. 요 경고 이건 좀 오래 쓰겠는데 경고 달려서? 이것도 체험판. <laughs> 좋았다. 아이 좋았다. 우리 집 뒤에 이렇게 멋진 호수가 있었구만. 레이크. 야 드래곤볼에 나오는 그런 데 같다. 이쪽이 더 view가 좋잖아 우리 집보다. 이 동네가 그러네. 여기가 뭐 산신령이 살 것 같은 그런 동네야 다 주변이. 석탄이다. 석탄 캐갈게. 나 저 석탄 안 캐가잖아. 집사님한테 또 혼나거든. 이거 안 캐가잖아. 나 그럼 집사님한테 또 혼나거든. 잠깐만 밤이야. 빨리 집에 가야 돼. 오케이. 야 이거 내 침대인데 인간적으로 너무한 거 아니냐? 내놔. 이거 원래 내 침대야. 네가 뺏은 거잖아. 기분 나빠하지 마. 아 빛이 난다 빛이 나. 야 바지 안 입은 거 같잖아. <laughs> 이거 오해하겠는데 바지 안 입은 거 같은데 약간? 아하, 오해 없으시길 입은 겁니다. 아, 첫 다이아는 무조건 곡괭이 가야겠죠? 어쩔 수 없이 곡괭이 가야겠죠? 됐고 정리는 천천히 합니다. 급할 거 없으니까. 횃불을 더 만들어야 되네 또 그러면. 와, 횃불이 그 동굴 한번 가면 진짜 많이 쓰긴 하는구나. 요거 캐자. 1, 2, 3, 4, 5, 6, 7, 8, 9, 10, 10개. 최소 10개. 흑요석.
왜 콩 왜? 14개 캐라고? 모서리 4개 안 캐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10개. 인챈트까지 해서 인챈트 테이블에 4개 들어가니까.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서 지옥문 소환해놓고 그 뭐냐 지옥 가서 석영 구해오고. 석영이 20개 정도라고? 가 들어가서 뭐 되는 대로 캐보지 뭐. 자, 일단 지옥문은 어디다 하냐면 무한으로 즐겨요 명륜진사갈비. 저 부싯돌 하나랑 역세권이 최고라고. 그럼 가까워야지. 길은 무조건 가까워야죠. 탁. 오케이. 지옥 구경 갑시다. 지옥 구경. 부싯돌 먹어놓은 거 있지 초반에. 뭔가 이렇게 탁 트여서 좋긴 한데 일단 석영을 캐자. 내가 캐야 될 건 다른 게 급한 게 아니야. 석영을 캐야 되니까. 오케이. 딱 알아서 또 터보님이 우리 지옥문 좌표를 딱 적어주시는구만. 아주 그냥 센스쟁이야 센스쟁이. 석영 29개 이 정도면 될 거야. 치킨 공장 만드는데. 자, 돌아갑시다. 주민 사는 데다가 지옥문 만들어 놓으면 주민들이 죽는다고? 그러면은 지옥문 앞을 막아주면 되겠네? 그거 좋습니다. 오케이. 지금 횃불이 없으니까 아까 그 동굴 들어가면 또 얼마 못 캐고 나와야 되거든요. 석탄은 저 위에, 여기 위에 가면 돌산이거든? 이 돌산 쪽에 석탄이 좀 있을 거야. 양고기. 가자! 출발! 출발! 나 칼이 없었구나. 다이아 칼 만들자 그럼. 칼은 어차피 써야 되잖아. 금칼 다 쓰고 다이아 칼 써. 가자! 이쪽으로 가면 나오겠지. 다이아다. 일자광질에서 다이아 나온다. 증명해냈다. 증명해냈어. 많다 심지어. 근데 다이아가 옛날에 8개까지 나왔잖아. 근데 지금 다 3개, 2개, 1개 이러네. 오케이. 일단 3개 득. 이러고 Z106까지 가봅시다. 나왔죠? 저 안 갔던 데 위주로 해서. 이번에 횃불 진짜 많이 가져왔거든? 오케이, 찾아봅시다. 동굴 다시 왔으니까. 이쪽에 동굴이 좀 크거든? 다이아. 슬라임? 야야야, 잠깐, 잠깐, 잠깐 스톱. 잠깐 스톱. 천천히 침착해. 어? 뒤에서 화살이 날라오는데 뒤에 없어, 몹이. 어딘데? 일로 와, 너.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상대도 안 되는 게. 자, 다이아가 또 나왔는데 몇 개짜리일지 한번 먹어봅시다. 일단 2개, 3개. 최소 3개가 아니고 거의 맥시멈 3개도만 아까부터 계속 보니까. 웃겼다고. <laughs> 마우스 광클하는 게? 그게 왜? 이 상황이면 광클 해야지. J이면 모를까. B는 광클 해야 된다고. 저거 에메랄드인가 다이아인가 또 있다 뭐. 오, 야야야. 저 다이아 같은데? 이거. 또 있죠? 계속 3개야. 좀 더 줘도 될 것 같은데. 저쪽 아까 갔다 왔고. 오, 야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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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무 생각 없이 뛰어왔네. 어? 어? 이거 봐. 머리 위를 봐야 되네. <laughs> 머리 위를 봐야 되네. 머리 위를. 하나. 하나? 야, 하나 심했지?
여기 두 개? 두 덩어리 합쳐서 세 개 나왔네. 오, 야야, 잠깐만. 이건 위험하다. 오케이. 물 붓는 걸 잊지 않았어. 이게 피지컬이 아직 그래도 살아있다는 게 이런 거거든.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물을 부었다고 이렇게. 하나, 둘. 릴라를 금손으로 여기 다시 또 있다. 나 지금 켜농하는 거 아니라고. 무슨 다이아가 이렇게 안 나오냐고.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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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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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하나, 설마 하나 아니겠지? 하나면 진짜 욕한다. 1.19에 개구리도 나오던가 하라고. 개구리 나온다는 얘기 들었는데 하나야? 모장 테러할 사람 모십니다. 다이아죠? 오케이. <laughs> 모장 테러할 분 구함. 유튜브로 와버리기 좋아요. 뭐 어디가 됐건. 4개였지 방금. 야씨, 이번에 4개 나왔네. 처음으로 4개 나온 것 같은데. 이제 돌아가야 돼. 그러니까 모장이 욕을 하니까 다이아를 좀 주네, 그죠? 역시 어떤 게임이든 욕을 해야 줘. 좋은 말로 하면 안 줘. 이제 집에 어떻게 가지? 일자골로 올라가고 집에 가고 마무리합시다. 영상 제목, 마크 관계자가 이 영상 본다면 패치해라. 다이아 한두 개밖에 안 뜬다. <laughs> 마크 복귀 유저의 4시간 광질 결과. 그래도 22개 나왔어. 많이 먹었어. 뭔가 노력한 거에 비해서는 많진 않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면. 그러면 우리 함께 다이아몬드 장비를 맞춰 입고 끝내볼까요? 일단 갑옷 만들어야겠죠? 갑옷 오케이. 그 다음 투구 오케이. 오케이. 신발 오케이. 바지는 못 만들어요. 모자라요. <laughs> 두 개가 모자라요. 일단 있는 거 입어. 투구. 바지 모자라요. 바지 갖고 싶어요. 자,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생각보다 다이아가 덜 모여가지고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요 정도 장비와 다이아 요게 있으면, 석영도 지금 아까 캐놨거든? 요거 가지고 이제 닭공장 만들 거야. 닭공장 만드는 거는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놓고, 또 노가다 할 때 방송할 거니까 언제 할지 모르니까 방송 스케줄 알고 싶으신 분들은 단톡방 들어와 계시면 편할 거예요. 안녕.